아, 진짜. 아니, 제가 노란색이 없습니다. 2탄을 찍어야 돼요. 알겠죠? 오늘은 어떤 걸 만드냐? 바로 얘를 만들 건데, 어딨냐, 이거 어디서? 잠깐만, 여러분들 꼭 보여줘야 돼요. 저는 보여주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름이 여기 있다. 여기 얘를 만들 거예요. 어디 보자. 우리 다른 여러분, 근데 퀴즈 한 개 내줄게요. 무슨 퀴즈라면 여러분 퀴즈 낼 겁니다. 무슨 퀴즈라면 저 말 따라하세요. 1층에 사과가 있다. 2층에 수박이 있다. 3층에 배가 있다. 4층에 호박이 있다. 그 다음에 무엇이 있을까? 정답을 꼭 맞춰주세요. 일단 이렇게 코사노가 만들 거예요. 코사노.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핑크색입니다. 코사노는. 코사노 일단 보여주겠습니다. 코사노 약간 좀 그렇죠? 아무튼 다음에는 야구리를 만들 거예요. 네. 그럼 2탄을 기대해야 돼요. 2탄. 코사노도 2탄이 있거든요. 왜냐면 많은 시간도 필요해요. 많은 시간. 많은 시간이 필요해서 2탄이 필요해요. 2탄. 2탄이 꼭 필요해요. 아무튼 이렇게 핑크색이에요. 핑크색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있죠. 이걸 뿔을 만들어줘야 돼요. 첫 번째 윗뿔이나 그 다음에 아랫뿔을 한 개씩 이거 딱 세 개만 만들면 돼요. 이거 이렇게 약간 일자처럼 생겼네. 아무튼 이렇게 맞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참 멋지군요. 보기만 해도 사실 안 보이지만 그래도 멋진 사람이 되고 키도 쑥쑥 커주세요. 그 다음에 세지쟁이. 아무튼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은 저는 돈보다 구독자 여러분을 좋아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코사노 뿔을 만들어야 돼요. 굳은 시간이 필요한데.
시간도 필요하니까 아래는 다음 2탄을 기대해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동물이 좋아요? 댓글 해주고 댓글로 뭐 만들어주세요. 약을 만들어주세요. 뭐 만들어주라고 하시면 제가 댓글을 봐서 만들어주겠습니다. 네? 뭔지 몰라요. 아무튼 맞다. 여름은 잔 시간이 좀 됐네. 아무튼 코사는 이거 많은 시간도 필요해요. 그래서 말했겠는데 이게 3개가 아니에요. 4개. 4개를 만들어줘야 돼요. 코사노 여러분, 근데 절대로 저 이게 절대 싫어해요. 완전 싫어해서 제발 이걸 안 해주면 좋겠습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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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머리 아파. 아무튼 이렇게 저가 많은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거 4개씩, 이거 4개 만들어야 돼요. 하나, 둘, 둘, 셋. 저거 하얀색이나, 네? 하얀색이랑 파란색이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이 탄을 만들어야 돼요. 이게 있으면 저는 제일 빨리 만들고. 근데 동물 동영상 잘 봤어요? 동물 동영상이 제목이에요. 그래서 재밌게 봐주면 좋겠습니다. 예상이고, 이렇게 많은 시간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많은 시간 좀 만들어주세요. 아, 오늘 어떤 걸 하냐. 문제 내주니까 이거 답을 맞히면, 제가 새로운 팁, 말하자면, 이거 레쿠자 뭐야 카드 이거 근데 제가 이거 맞추면 구를 뭐 만들어주라, 뭐 만들어주라 이렇게 이거 포켓몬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라색인데 약간 파란색. 그럼 퀴즈 내줄게요. 포켓몬 문제입니다. 초록 포켓몬. 초록 포켓몬입니다. 문제. 초록 포켓몬인데 숟가락이 없다. 이거 문화 맞춤 있습니다. 숟가락으로 한 개도 없고 그냥 날 수 있다. 자는 무초처럼 이렇게 눈썹을 이렇게 있고, 두 번째 문제는 목 길고 내가 지나오고 초록색. 그 다음에 세 번째, 몸이 파란색이고 잉어처럼 생겼는데 바닥바닥 날개가 있다. 이것도 파란색, 몸 색깔은 파란색이에요. 이것도 맞추면 뭐 댓글을 남겨주고 뭐 만들어주라면 저도 만드는데 꼭 포켓몬입니다. 알겠죠? 그럼 안녕!